올들어 동해안에서 오징어 어획량이 급감하면서 어민 소득은 물론 지역 관광 분위기까지 위축되고 있습니다. 오징어 값이 천정부지로 오르고 있고 피서철 관광객을 대상으로 개최하려던 오징어 축제는 취소됐습니다. 조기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양양 하조대 해수욕장입니다. 마을에서는 올해 피서객을 위해 해수욕장 개장 기간 동안 모두 열 차례의 오징어 맨손잡기 행사를 계획했습니다. 하지만 지난달 네 차례 행사를 진행한 뒤 남은 일정을 모두 취소했습니다.
작년도는 최고가가 한 십만 원 정도 됐지만은 올해 정도에는 기본 십오만 원에서 십칠만 원 정도까지 치솟다 보니까 사 회 동안 하는 동안에 한 삼백만 원 정도의 지금 적자를 봤습니다, 저희들이. 그래서 저희들이 못하게 됐습니다.
양양 지역의 한 유명 리조트도 같은 이유로 올해 여름 두 차례 예정됐던 오징어 맨손잡기 축제를 한 차례만 개최했습니다. 올해 오월부터 현재까지 속초 지역에서 잡힌 오징어는 백 톤으로 작년 같은 기간 삼백구십삼 톤의 사분의 일 수준에 불과합니다. 어획량이 급감하면서 현재 킬로그램당 오징어 위판 가격도 작년의 이 점 오 배에 가까운 삼만 이천 원에 육박합니다. 워낙 잡히는 양이 없다 보니 소규모 연안 채낚기 어선들은 아예 조업을 포기할 정도입니다.
배가 크니까 오늘 바다를 좀 멀리 가든지 아니면 서해 쪽으로 가서 말이야 오징어를 잡는데 이 연안 채낚기들은 유월, 유월 중심으로 해서 이 끝나고 일 년 내에 지금 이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라 지금 오징어 안 났어.
현재 오징어 어구는 서해안을 중심으로 형성돼 있어 동해안 지역의 오징어 품귀 현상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G1 조기현입니다.